자, 이제 여러가지 힘을 다룰 때 있어서 가장 어려운 힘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바로 마찰력입니다. 마찰력. 음, 마찰력이라고 하는 힘 자체는 그 면과 면 사이에, 면과 면을 구성하고 있는 입자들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이고요. 아, 마찰력의 근본 원인은, 마찰력의 근본 원인은 바로 전기적인 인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전기력. 자, 근데 우리 근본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 거시적인 세계에서, 우리가 흔히 보는 세계에서 보이는 마찰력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라는 건데요. 아, 마찰력 문제에서의 핵심은 마찰력의 종류를 구별하는 겁니다. 마찰력을 구별해내는 게 마찰력 문제의 핵심인데, 마찰력은 두 가지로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정지 상태에서 작용하는 마찰력이 있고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는 물체가 운동하는 상태에서 작용하는 운동 마찰력이 있습니다. 아, 뭐 표현 때문에 좀 헷갈리는 문제가 발생하는데, 운동이라는 표현보다는 사실 미끄러지는 동안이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 건데요. 아, 정지 마찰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적으로 얘는 외력을 통해서 구한다가 가 핵심입니다. 무슨 얘기냐 하면 어, 책상과 같은 물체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수평면에 이렇게 놓여있는 물체를 생각해 봤을 때 책상을 살짝 민다라고 해서 이 책상이 다 움직이지는 않습니다. 무슨 얘기냐, 이 책상에다가 내가 오른쪽 방향으로 외부의 힘을 이렇게 작용한다라고 해서 얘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정지 상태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써야 될 식이 있다라고 얘기했었죠. 정지 상, 얘가 외부 힘이 작용함에도 불구하고 정지를 유지하려면 언제나 합력이 영이 돼야 되는데, 지금 눈에 보이는 외부 힘이 하나 있을 거고요. 뭔진 모르겠지만 여기에 힘이 하나 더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. 이 외부 힘을 상쇄시킬 힘. 그래서 이때 작용하는 마찰력 F, 소문자로 씁니다. 소문자. 이 마찰력을 우리는 마이너스 F, 외부의 힘의 크기로서 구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운동 마찰력인데요. 운동 마찰력은 기본적으로, 운동 마찰력은 기본적으로 그 물질들 사이에 갖는 어떤 인력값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운동 마찰력은 수식을 통해서 구하는데요. 운동 마찰력의 수식 에프케이, K는 운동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라고 얘기했죠. 그래서 에프케이는 뮤 케이의 n의 형태를 쓰입니다. 자, 여기에서 n은 우리 앞서 배운 수직항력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 뮤 케이 G 코사인 세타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구별하는 건데요. 문제가 발생합니다. 뭐냐 하면 이 책상에 작용하고 있는 힘을 계속 증가시킨다라고 생각해 봅시다. 이 힘을 계속 증가시키다 보면 어느 순간은 정지 상태에서 미끄러지는 순간이 나타나겠죠? 이 미끄러지는 순간에 외부 마찰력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외부 힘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마찰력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이 미끄러지는 순간의 마찰력을 우리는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부릅니다. 이 최대 정지 마찰력 역시 최대 정지 마찰력 역시 수식을 통해서 구할 수 있는데, 이 최대 정지 마찰력이라고 하는 녀석은 뮤 S, 정지를 나타내는 S 그리고 N의 형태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고요. 역시 마찬가지로 그 수직항력을 이용해서 풀었듯이 얘는 뮤 S 엠지 코사인 세타의 형태를 띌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 최대 정지 마찰 계수에 대한 문제를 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만약 물체를 경사면에다 두고 경사면에다 이렇게 물체를 둔다라고 했을 때 어, 이 경사각에 따라서 물체는 미끄러질 수도 있고 미끄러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이유는 이 물체에 작용하고 있는 기본적인 힘인 중력이 아랫방향으로 작용하면 어, 중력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은데 경사면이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중력 방향으로 내려갈 수가 없겠죠? 그래서 이 힘이 두 가지 힘으로 쪼개집니다. 첫 번째는 경사면을 따라서 아래쪽으로 물체를 끌어내리는 힘, 그리고 또 하나는 경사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입니다. 우리는 이 힘에 대한 반발력, 경사면을 수직으로 누르는 힘에 대한 반발력으로서 수직항력이라는 힘을 다뤘던 거죠. 그죠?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각각의 힘의 크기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. 각각 힘의 크기. 경사면을 따라서 내려가려고 하는 힘은 여기가 세타면 여기 공통각 가질 거고요. 여기 세타로 주어지니까 내려가려는 힘은 엠지 사인 세타의 형태를 띌 거고요. 자, 이때 경사면을 누르는 힘은 엠지 코사인 세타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아, 아까 전에 봤던 수식에 있었던 표현이죠. 자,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반발하는 힘이 수직항력이니까 수직항력의 힘의 크기 자체가 엠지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물체가 미끄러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봅시다. 이 물체가 경사면에서 미끄러지지 않는다. 그러면 내려가려는 힘에 대해서 반발, 반대쪽으로 작용하는 무슨 힘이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이고, 그 녀석을 우리는 마찰력이라고 쓸 수 있을 겁니다.
자, 그러면 이 마찰력의 크기는 기본적으로 외력의 크기를 가지고 구한다. 정지 마찰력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했는데요. 이 경사각이 커지면, 경사각이 커지면 각도가 커지면 사인 세타 값이 같이 증가합니다. 즉 내려가려는 힘이 점점 커진다라는 것이죠. 그러다 보면 버틸 수 있는 최대 정지 마찰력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. 그때 관계식을 좀 살펴보면은요. 이때 마찰력이 작용하는 힘, 정지 마찰력이니까 최대 정지 마찰력 뮤 S N이 될 거고요. 얘는 뮤 S의 엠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타날 건데, 이 힘이 외부 힘, 내려가려고 하는 힘이죠. 미끄러지려고 하는 힘 엠지 사인 세타랑 같아져야 되겠죠. 그래서 얘랑 얘를 연립하면 다음과 같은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어, 정지마찰 계수라고 하는 녀석은 양쪽에 똑같은 엠지 있으니까 같이 지울 거고요. 뮤 S만 남기려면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 결과 코사인 세타분의 탄젠트 세타, 그리고 얘는 또다시 정리를 하면, 아, 탄젠트 세타가 아니죠. 이게 결과죠. 미쳤네. 사인 세타죠. 사인 세타. 사인 세타. 얘를 줄이면 탄젠트 세타가 되는 것이 되겠죠. 그래서 그 정지마찰 계수의 크기는 이 경사면의 경사각을 점점 키워갔을 때 미끄러지기 시작하는 각도를 측정함으로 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